기분 좋다.
말레이시아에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8시 10분. <laughs> 근데 11시에 또 놀러 가. 한국 도착한 지 4시간 만에 다시 떠납니다. 다 같이
출발!
이 라면이 그렇게 먹고 싶었습니다. 한국에 오자마자 비를 뚫고 도착한 이곳. 이곳은 바로
리버 스파이크.
리서 스파캐슬입니다. 우와! 야! 야, 야, 야. 숙소입니다. 음산하. 얘들아. <laughs> 이 새벽 비행기는 너무 힘드네요. 첫째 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I don't wanna be 외로움이 커져도 I don't wanna be 웃지 않아도 돼. 길이 닿는 그곳으로 널 데리러 가고 있어.
자, 둘째 날입니다. 여기 너무 좋네요. 와, 숙소도 그렇고 view도 그렇고, 아, 여기는 좋습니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laughs> 안동에 온 만큼 안동 강국이, 안동 찜닭. 대학로랑 똑같은데. <laughs> 끄스끄스! 이번 여행 이곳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으로 오기 위한 여행이었는데요. 자, 신우상 안동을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가고 싶었어요.
네, 단지 오고 싶었답니다. 그럼 다음에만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간다 간다 표정.
출발!
하나부터 꽉. 됐어. 와, <gasps> 소원을 빌겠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너무 예쁘다.
소원을 적어주세요.
와, 모카봐. 여기 뭐예요?
모카빵.
모카빵 아니고.
품.
아, 아빠 처음 봐요. 와, 길도 예쁘고. 아, 여기 안동, 여기 하회마을 좋은데, 아, 너무 추워. 추워. 자, 이 추운 안동을 뒤로 하고 우리는 갑니다. 어디로?
대! 짠! 예!
그 말을 못 하잖아요.
그렇지.
쳐놨으면은 이거는 되고 이거는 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 놓으면 여기다 놓으면 무슨 상관이냐. 그건 완전 억지지. 아니, 억지지.
오늘도 비가 내릴 것 같아. 흠뻑 젖어버렸네. 아직도 멈추질 않아. 저 먹구름보다 빨리 달려가. 그럼 될 줄 알았는데 나 겨우
지금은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왔습니다.
덕분에 눌러보는 먼지 쌓인 되감기 넘어진 채 청하는 엇박자의 춤.
짜잔.
겨울이
무서운데 아빠는 이거?
왜요?
이거 봐, 이거 봐. 아, 오! 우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이거 뉴욕의 베슬 아닙니까 여기 지금? 우와! 찍어, 찍어. 우와! 오, 어떡해? 야, 이거 봐.
아빠는 무섭다 하지.
하지마, 하지마.
그래, 겨울이라 없을 거야.
우와, 여기, 우와. 어때요?
너무 예쁜데.
너무 무서워요.
그 목표가 저기입니다. 저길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케이, 또 출발! 야, 또도. <laughs>
할 수 있다.
와, 길. 와, 고생했어. 와, 정상에 도착해 했습니다.
했습니다!
우와, 무서워. 야, 저 소리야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저거? 올라왔음?
내려가야죠.
어디 갔어?
내지 롤스로이스 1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안녕. 자, 이제 2박 3일간의 여행을 끝으로 우리는 집으로
갑니다.
네, 방금 도착해서 지금 짐 정리 중에 있습니다. 해외와 국내를 오고 갔던 6일간의 여행. MBTI가 J인 저로서 탐탁치 않은 일정이었지만 뭐랄까요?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라는 말처럼 함께 해준 분들의 고마움을 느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두 번의 여행에 가치의 가치를 알게끔 함께 해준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이번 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구스구스!
어, 예뻐.
기분 좋다.